시편 80편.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주께서 그 앞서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며 그 그늘이 산들을 가리고 그 가지는 하나님의 백향목 같으며 그 가지가 바다까지 뻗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거늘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따게 하셨나이까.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해하며 들짐승들이 먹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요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지니이다. 그것이 불타고 베임을 당하며 주의 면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아멘. 시편 80편의 말씀을 통하여 저와 우리 모두에게 부어주신 귀한 은혜가 경험되어지길 원합니다. 이 시편은 이방 민족에 의해서 침략을 당하여 황폐하게 된 이스라엘 공동체가 자신들의 회복을 구하는 기도 시편입니다. 1절부터 3절까지는 광야에서처럼 일어나 이스라엘을 능력으로 구원하시길 구하는 기도가 기록되어 있고, 4절에서 7절은 이스라엘에 대한 혹독한 심판에 대해 탄식하고 있는 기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8절에서 11절은 하나님께서 심으셔서 왕성했던 포도나무 이스라엘을 묘사하며 기록하여 있고, 12절에서 15절까지는 약탈당한 포도나무를 다시 돌보아 주기를 간절히 구하는 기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6절에서 19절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 회복을 구하는 결론적인 간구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 3절, 7절, 19절은 후렴구로서 3절에서는 하나님이여로 시작하고 7절에서는 만군의 하나님이여로 시작하고 또한 마지막 19절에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로 시작하여 그 간절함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시편은 빛을 비추소서로 시작해서 마지막 19절에 주의 얼굴빛을 비추소서로 끝나고 있습니다. 즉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함이 더욱더 증가되어지는 모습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저와 우리 모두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의 삶을 돌보아 주실 것을, 그리고 나의 삶 속에 이루어지고 있는 죄악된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고 또한 말씀하셔서 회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며 구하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의 죄로 인하여 연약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가르침이 있을 수 있는데 그것이 때로는 어려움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 어려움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이고 회개의 자리로 나아갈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 은혜가 저와 우리 모두에게 늘 경험되어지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삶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우리 모두의 기도 속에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의 품 안으로 들어가는 시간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거룩한 주님의 자녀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 은혜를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풍성하게 흘려보내며 여호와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부흥의 은혜가 다시 한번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